이번 판 에스엠지 킬당 열 개요. 단코, 이번 판 단코인가요?
반가워요.
오, 삼코요. 일단 그러면 아 북캠에서는 처음 에스엠지 먹고 힘들 것 같아요. 조금 천천히 할게요. 그러면 하겠습니다. 파이팅! 계속 아, 여기 온다. 아, 마우스 어디 갔어? 침착해. 침착해. 이게 쉬면 리셋된다니까? 저... 와! 아, 조졌네. 머리가 뾰족해서 너무 잘 보여. 조끼, 아, 조끼 입어야 되는데. 아, 조졌네. 아! 도전 외쳤나요? 제가 혹시? 나 도전 외쳤어요, 여러분? 안 통해. 아, 큰일 났네, 오늘. 집중하겠습니다. 집중했는데 사실 템 먹는 것부터 불안불안하더니. 가자! 파이팅! 북캠을 갈까? 아, 첫 판에 차라리 북캠을 갈걸. 그렇게 죽을 거면 차라리 북캠에서 죽는 게 나았을 것 같아. 응, 아니야. 어, 여기 한 명 온다. 아, 어쩔 수 없었어. 아, 움프 들걸. 움프 에스엠지죠? 아, 움프 들 것을. 얘 말고 없을 텐데, 일단. 있어. 아, 진짜. 연막 왜 나가? 나 수류탄 먹었지 않았어요? 킬미션도 이렇게 못하면 어떡해. 제 말도 안 돼, 나 말도 안 돼. 야야야야. 진짜 짜증나. 다시 갑니다. 에스엠지 킬당 이십 개 다시 삼코요?
묻고 더블로 가.
어, 오늘 왜 이렇게 감동이야? 긴장하고 하자. 힘내라. 힘내라. 하, 북캠 한번 갈까? 정신, 정신 한번 차리로 북캠 한번 갈게요. 아, 이러고 또 말도 안 되게 죽으면 나 진짜 마음 쓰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와, 애들 빠르다. 빠르다, 빠르다.
일단 에스엠지 먹었는데 사람이 안 오네. 와, 여기 바로 앞에 사운드가 나 뭐 했어? 오케이! 오케이! 킬이야! 어, 얘 여기도 있어. 사람. 와! 진짜! 아, 옥상에서 나 쏘지만 않았어도. 아, 수류탄 날리려고 그랬는데. 아, 에스엠지로 잡으려고 하려고 보니까. Let's go! 아, 잘해보자. 나 마링유. 잘할 수 있다. 빠꾸 없다. 빠꾸 없어! 오케이! 좋아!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돌았는데 일 킬 더 했어요. 좋아! 이런 꽁킬이. 이거 레알 꽁킬. 우와! 아, 얘 여기 없네. 끝인겨. 와, 시래! 아, 어. 어. <laughs> 아하하, 진짜 걔 깜짝 놀랐네. 와, 진짜 겁나 깜짝 놀랐네. <laughs> 뭐야, 어디서 쓴 거야? 어디서 쓴 거야?
You 나만 볼게 you 눈 감아도 항상 내 앞에 있는 걸 어딜 가든지 내 맘 네 곁에 있는 걸 어떡해 이제 멈출 수 없는 걸.